장군님, 무슨 고민 있으세요?
고려의 앞날이 걱정이구나. 아무리 싸워 이긴들 무슨 소용인가. 나라 꼴은 하나도 나아지지 않으니.
우리가 먼저 명나라의 요동을 공격해야 합니다.
그럴 수 없습니다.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어찌 군사들을 내몬단 말입니까?
장군님, 강물이 점점 불어나고 있습니다.
아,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? 나의 병사들과 그리고 고려를 위해 결정해야 한다. 말머리를 돌려라! 우리는 개경으로 돌아간다!
내 이름을 기억하렴. 나는 주몽이다.
쉽게 익혀 편하게 사용하라.
암행어사 출두야!
이게 나의 마지막 모습이 될 거야.
관미성을 포위하라!
화살을 쏴라!
내 친구 역사 공룡.